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날씨가 매우 춥지요. 오늘도 추운 날씨 주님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의 삶 속에 주님의 크고 놀라운 사랑과 은혜가 함께 하시기도 하면서 우리 예배 전 찬송 230장 다 함께. 날씨가 매우 춥지요. 오늘도 추운 날씨 다 주 염하여 생명의 떡과 잔을 받아 먹네. 내 영혼 주님께 온 정성 다하여 찬송합니다. 주님은 진리의 근원 되사 피 흘려 우리 죄 씻어주고 내 믿음과 굳게 하여 주시며 소망과 평화 얻게 하소서. 사랑의 구주님 은혜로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으니 내 주님 모습 보게 하시고 주님의 영광 찬양합니다. 예, 많이 안 부르던 찬송이라 제가 좀 많이 헷갈렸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37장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영광 찬양합니다. 구덩이에 숨겨진 비밀이라 라고 말씀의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함께 사모하기로 원합니다.
많이 안 부르던 찬송이라 제가 좀 많이 헷갈렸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오늘 말씀은 기도하겠습니다.
창세기 37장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구덩이에 숨겨진 비밀이라 라고 한 말씀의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함께 사모하기로 원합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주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님의 능력과 권세를 부어주시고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로 저희들의 모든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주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님의 능력과 권세를 부어주시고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로 저희들의 모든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할 때 주님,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또한 말씀 전하는 그 모든 음성마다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의 그 마음속에 주님의 음성이 잘 주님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또한 말씀 전하는 그 모든 음성마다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의 그 마음속에 주님의 그 음성이 잘 새겨질 수 있도록 주께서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전할 때 새겨질 수 있도록 주께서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옵나이다. 아멘. 어제 주일날 우리가 말씀을 요셉 말씀을 나누었죠. 요셉을 통하여 주님께서 악이 변하여 선으로 바꾸시고 주님께서 애굽의 국무총리로서 어제 주일날 우리가 말씀을 요셉 말씀을 나누었죠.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옵나이다. 아멘. 정말 주님의 그 역사를 감당할 수 있었던 요셉이라 라고 한 인물을 우리가 함께 나눴는데요.
요셉을 통하여 주님께서 악이 변하여 선으로 바꾸시고 주님께서 애굽의 어려운 과정들을 정말 주님의 그 역사를 감당할 수 있었던 요셉이라 라고 한 인물을 우리가 함께 나눴는데요.
오늘 그 요셉이 어떻게 그 모든 어려운 과정들을 이제 마침내 이겨나갈 수 있었는가라고 하는 것들을 함께 나누면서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은혜 받는 복된 시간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그 요셉이 어떻게 특별히 이 요셉의 위대한 드라마가 어디서부터 시작될까요?
그 모든 어려운 과정들을 이제 마침내 이겨나갈 수 있었는가라고 하는 것들을 함께 나누면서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은혜 받는 복된 시간 되기를 축원합니다.
창세기 37장에 보면 요셉이 꿈을 꾸게 되어지죠.
형들의 곡식단이 자기 곡식단으로 다 이제 절하는 장면을 보게 되어지고, 또한 37장 9절의 말씀 보면 해와 달과 별들마저도 다 절하는 모습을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읽어볼 수 있어요.
특별히 이 요셉의 위대한 드라마가 어디서부터 시작될까요? 창세기 37장에 보면 요셉이 꿈을 꾸게 되어지죠. 형들의 곡식단이 자기 곡식단으로 다 이제 절하는 장면을 보게 되어지고, 또한
우리 한번 37장 7절과 9절 말씀 같이 볼게요. 시작. 우리가 밭에서 곡식단을 묶더니 내 단은 일어서고 당신들의 단은 내 단을 둘러서서 절하더이다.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coughs> 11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하니라. 아멘. 우리는 흔히 꿈을 꾸면 그 꿈이 아름답게 11벌이 내게 절하더이다.
빨리 이루어진다라고 생각해요. 하니라.
무슨 말인고 하니?
아멘.
우리는 흔히 꿈을 꾸면 그 꿈이
그 꿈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에 탄탄대로가 열린다, 빨리 이루어진다라고 근데 오늘 요셉은 꾼 이 꿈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에 탄탄대로가 열린다 생각하지 않습니까?
아름답게 이루어진다라고 생각해요. 무슨 말인고 하니? 그 꿈으로 말미암아 저 인생이 어떻게 되냐면은 이 급전직하로 나락에 떨어지는 모습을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근데 오늘 요셉은 꾼 꿈으로 말미암아 저 인생이 어떻게 되냐면은 직하로 나락에 그 도단이라 하는 곳에 웅덩이에 구덩이에 빠지게 되어지는 장면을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특별히 요셉이 그 형들을 만나기 위하여 도단이라 나락에 떨어지는 모습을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읽어볼 수 있죠. 특별히 요셉이 그 형들을 만나기 위하여 도단이라 한 곳에 갔다가 그 도단이라 이 도단이라 하는 구덩이에 빠뜨린 이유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주님께서 왜 이 요셉을 이 웅덩이에 구덩이에 빠지게 되어지는 장면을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특별히 주님께서 왜 이 요셉을 만나기 도단이라라고 하는 이 구덩이에 빠뜨린 이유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성경의 말씀 보면 요셉이 그 형들을 만나기 위하여 <laughs> 죄송합니다. 헤브론에서 약 100km 떨어진
특별히 성경의 말씀 보면 요셉이 그 형들을 만나기 위하여
<coughs> 죄송합니다.
헤브론에서 약 100km 떨어진 근데 형들은 그 도단이라라고 하는 곳으로 찾아오는 요셉을 한눈에 알아봤어요.
도단이라 곳에 가게 되어지죠.
알아봤던 이유는 무엇이냐면 그 아버지가 요셉에게 주어진 채색옷을 입었기 아니겠습니까?
도단이라라고 하는 곳에 가게 되어지죠. 근데 형들은 그 도단이라라고 하는 곳으로 찾아오는 요셉을 한눈에 알아봤어요.
성경 37장 19절과 20절의 말씀 보면 이와 같은 말씀인데 19절 말씀 같이 볼게요.
알아봤던 이유는 무엇이냐라고 하면 그 아버지가 요셉에게 주어진 채색 옷을
시작. 서로
이르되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자, 우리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우리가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 하자. 그의 피부가 어떻게 됐든즉 우리가 무엇이냐 하니라.
여기 말씀 보면 형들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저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라고 이야기하고 저를 구덩이에 던지자라고 정말 이 구덩이에 던져보면 형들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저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라고 이야기하고 저를 구덩이에 던지자라고 정말 이 구덩이에 던져
근데 여기서 왜 하나님께서는 형들이 요셉을 구덩이에 던지는데 그냥 놔두시는 이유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근데 여기서 성경은 저의 채색 옷을 형들이 벗겼다라고 이야기하지만 단순히 벗긴 것이 아니라 채색 옷을 강압적으로 폭력적으로 버리는 모습이 벗겨버리는 채색 옷을 아니라 채색 옷을 강압적으로 찢어 버리는 같은 모습이 또한 이와 같은 자리를 왜 하나님께서는 요셉에게 이와 같이 꿈을 꾸게 하고 난 다음에 허락하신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요?
왜 하나님께서는 형들이 요셉을 구덩이에 던지는데 그냥 놔두시는 이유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성경은 저의 채색 옷을 형들이 벗겼다라고 이야기하지만 단순히 벗긴 것이 있겠습니까? 그리고 형들이 그 구덩이 위에서 비정하게 이제 이 그를 비웃겨버리는 그의 벗기는 모습이라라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형들이 그 구덩이 위에서 비정하게 이제 이 그를 비웃고 또한 조롱하는 요셉에게 있어서 이와 같은 이야기는 절망적인 이야기라라고 말씀드리지 않겠습니까?
인간적으로 본다면 이와 같은 자리를 왜 하나님께서는 요셉에게 이와 같이 꿈을 꾸게 하고 난 다음에 허락하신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요?
그런데 이 말씀을 하나님의 관점에서 다시 한번 재해석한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이와 같이 해석할 수 있겠죠.
인간적으로 본다면 요셉에게 있어서 이와 같은 이야기는 절망적인 이야기라라고 말씀드리지 않겠습니까?
첫 번째, 왜 주님은 이 말씀을 하나님의 관점에서 다시 한번 재해석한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이와 같이 해석할 수 있겠죠.
그런데 주님은 채색 옷을 벗기셨는가라고 하는 이와 같은 질문에 대하여 우리는 다음과 같이 이야기할 수 있을 거예요. 채색 옷은 요셉을 사랑하는 야곱의 바로 이와 같은 사랑이 이 채색 옷이라라고 하는 것에 담겨져 있지 않습니까?
첫 번째, 요셉을 사랑하는 채색 옷을 벗기셨는가라고 하는 이와 같은 질문에 대하여 우리는 다음과 같이 이야기할 수 있을 거예요.
이 채색 옷이라 하는 것은 어떤 형들에게 있어서는 차별의 사랑이 이 채색 옷이라라고 하는 것에 담겨져 있지 않습니까?
채색 옷은 요셉을 사랑하는 야곱의 차별의 이와 같은 도구였기도 하였고요. 요셉이 채색 옷을 입고 있는 한은 이 채색 옷이라라고 하는 것은 어떻다면 형들에게 있어서는 차별의 이와 같은 도구였기도 하였고요.
아버지의 은석바지에 지나지 않잖아요. 그런데 이 채색 옷이 벗겨졌다라고 하는 것은 요셉이 채색 옷을 입고 있는 한은 아버지의 은석바지에 지나지 않잖아요.
이와 같은 상태에서 이제는 이스라엘을 다스릴 수 있는 리더로 삼으시기 위하여 주님께서 이 채색 옷을 벗기셨다 유아기적인 이와 같은 상태에서 다시 이스라엘을 다스릴 수 있는 리더로 삼으시기 위하여 주님께서 이 채색 옷을 벗기셨다라고 이와 같이 말씀드릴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 채색 옷이 벗겨졌다라고 하는 것은 유아기적인 이와 같은 상태에서 이제 다시 말하면 이제 요셉은 아버지 야곱의 아들이라 말하기보다는 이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께서는 세우시기 위하여 형들이 채색 옷을 벗기시는데 그냥 내버려 두었던 바로 이와 같은 사건이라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께서는 세우시기 위하여 형들이 채색 옷을 벗기시는데 그냥 내버려 두었던 바로 이와 같은 사건이라 라고 말씀드리지 않겠습니까?
다시 말하면 이제 요셉은 아버지 야곱의 아들이라 이와 말하기보다는 이제는 않겠습니까? 오늘 여러분들은 없습니까? 여러분들의 삶 속에 나의 채색 옷이 벗겨지신 이와 같은 일들을 여러분 경험하신 적 있으십니까? 만일 오늘 여러분들은 없습니까?
이 채색 옷이 벗겨짐으로 말미암아 나의 삶 속에 정말 요셉과도 같이 절망과 수치로 우리가 그것을 받아들였다고 한다면 이제 여러분 채색 옷이 벗겨짐으로 말미암아 나의 삶 속에 정말 요셉과도 같이 절망과 수치로 우리가 그것을 받아들였다고 한다면 이와 같은 일을 허락하셨다라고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채색 옷에 이 비밀을 다시 한번 열어가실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의 삶 속에 나의 채색 옷이 벗겨지신 이와 같은 일들을 여러분 경험하신 적 있으십니까? 만일 이 나의 채색 옷이 벗겨졌을 때 이것은 이제는 아버지 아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로 주님이 나를 세우시기 위하여 이제 여러분 나의 채색 옷이 벗겨졌을 때 이것은 이제는 아버지 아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로 주님이 나를 세우시기 위하여 이와 같은 일을 허락하셨다라고 우리가 다시 한번 채색 옷에 이 비밀을 우리가 또한 살펴야 되지 않겠습니까?
두 번째, 우리가 주목할 것이 있다면 요셉이 빠졌던 이 구덩이라라고 하는 이것을 다시 한번 열어가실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24절에 보면 이와 같은 말씀인데 한번 24절 같이 말씀할게요.
두 번째, 우리가 주목할 것이 있다면 요셉이 빠졌던 이 구덩이, 그를 잡아 구덩이에 던지니 그 구덩이에는 빈 것이라 그 속에 물이 없었더라.
시작.
아멘. 24절에 보면 요셉이 빠졌던 도단의 구덩이라라는 것은 어떠한 어떠한 곳이냐 말하면 물을
시작. 그를 잡아 구덩이에 던지니 그 구덩이에는 빈 것이라 그 속에 물이 없었더라.
가두는 이와 같은 24절에 보면 요셉이 빠졌던 도단의 그 구덩이라라고 어떠한 곳이냐 말하면 이 가두는 이와 같은 저수지예요.
저수지예요. 다시 말해서 비가 올 때 깊게 그 구덩이를 파서 그 구덩이에 물을 가두고 갈할 때 갈수기 때 그 물을 꺼내 쓰는 것이 비가 올 때 깊게 그 구덩이를 파서 그 구덩이에 물을 가두고 갈할 때 정말 갈수기 때 그 물을 꺼내 쓰는 것이 구덩이 아니겠습니까?
다시 말해서 구덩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한번 이 구덩이에 빠지면 사람이 헤어나올 수 없는 아주 깊은 이와 같은 물구덩이에요. 근데 마침 이 구덩이가 그래서 한번 이 구덩이에 빠지면 사람이 헤어나올 수 없는 아주 깊은 이와 같은 물구덩이에요.
완전히 말라붙어서 요셉이 그 물에 빠져 죽지 아니하고 그 구덩이에 빠진 것 아니겠습니까? 이 구덩이는 결국 무엇을 완전히 말라붙어서 요셉이 그 물에 빠져 죽지 아니하고 그 구덩이에 빠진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마침 이 구덩이가 상징하느냐로 말하면 단순히 물이 없다라고 하는 의미보다는 이 구덩이는 결국 무엇을 상징하느냐로 말하면
요셉이 빠진 이 빈 구덩이는 결국 아무것도 의지할 것이 없다라고 한 것 아니겠습니까? 아무리 소리친다 할지라도 이 구덩이에서 헤어날 방법이 없어요.
단순히 물이 없다라고 하는 의미보다는 요셉이 빠진 이 빈 구덩이는 결국 아무것도 의지할 것이 없다라고 말하면 아무리 소리친다 할지라도 이 구덩이에서 헤어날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이 빈 구덩이에서 요셉은 무엇을 바라보느냐로 말하면 지금까지 아버지 야곱만을 바라봤던 없어요. 이 빈 구덩이에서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볼 때 무엇을 바라보느냐로 말하면 시선이 이제는 하늘을 향하게 되어지고 그 시선이 하나님을 향하여 옮겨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이 빈 구덩이, 다시 말해서 이 시선이 이제는 하늘을 향하게 되어지고 그 시선이 하나님을 향하여 옮겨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이 빈 구덩이, 다시 말해서 이 빈 구덩이에서 요셉은 그의 시선을 아버지에게서 응석받지 아들에서부터 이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는 세 번째, 요셉이 정말 변화될 수 있었던 이 말씀은 28절에 보면 이와 같은 말씀이 기록되는데 한번 28절 한번 같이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이 빈 구덩이에서 요셉은 바라보느냐로 말하면 지금까지는 아버지 야곱만을 바라봤던 인생이었다라고 한다면 이 빈 구덩이에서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볼 때 무엇을 바라보느냐로 말하면 이 구덩이에서 요셉은 그의 시선을 아버지에게서 응석받지 아들에서부터 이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는 이와 같은 자리로 옮겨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요셉의 인생의 정말 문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는 이와 같은 자리로 옮겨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요셉의 말씀은 정말 문을 여는 비밀이었다라고 우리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세 번째, 요셉이
시작. 그때 미디안 사람 상인들이 지나가고 있는지라 형들이 요셉을 구덩이에서 끌어 올리고 은 20에 그를 이스마엘 사람에게 팔매 그 상인들이 요셉을 데리고 <laughs> 애굽으로 갔더라. 아멘. 만일 은 20에 그를 이스마엘 사람에게 팔매 그 상인들이 요셉을 데리고 애굽으로 갔더라.
이 도단의 구덩이에 요셉이 그냥 남겨져 있었다라고 한다면 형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할 수 있었을 거예요. 근데 때마침 누가 지나가느냐로 말하면 미디안 상인이 지나가죠.
아멘. 만일 이 도단의 구덩이에 요셉이 그냥 남겨져 있었다라고 한다면 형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할 수 있었을 거예요.
애굽으로 노예를 팔러 가는 이와 같은 이 미디안 상인들이 그 길을 지나가요. 근데 때마침 누가 지나가느냐로 말하면 미디안 상인이 지나가죠.
근데 왜 하필 그 순간 이 미디안 이 상인들이 지나간 이유는 무엇일까요?
애굽으로 노예를 팔아가는 이와 같은 이 미디안 상인들이 그 길을 지나가요.
사람들은 우연이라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이거는 하나님께서 요셉을 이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시게 한 하나님의 이와 같은 타이밍이라 라고 말씀드리지 않겠습니까?
왜 하필 그 순간 이 미디안 이 상인들이 지나간 이유는 무엇일까요? 사람들은 우연이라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이거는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하나님의 요셉을 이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시게 한
주님께서 요셉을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끌어 가시는지, 채색 옷을 벗기심으로 말미암아 음석바지에서 하나님을
하나님의 이와 같이 이제 오늘 주님께서 요셉을 어떻게 구덩이를 통하여 저가 이제는 하나님만
하나님의 사람으로 채색 옷을 벗기심으로 말미암아 음석바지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으로 그리고 또한 구덩이를 통하여 저가 이제는 하나님만 바라보는 사람으로, 요셉의
위대한 하나님의 섭리가 함께함을 자리로 그리고 또한 위대한 상인을 통하여 하나님의 섭리가
그리고 저의 이 삶을 통하여 바라볼 수 있는 이와 같은 저를 이끌었다라고.
해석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바라기는 사랑하는 믿음의
요셉의 이 꿈과 때로는 요셉과 나의 채색 옷이 벗겨지고 구덩이에 빠지고, 오늘 바라기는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여러분, 우리가 때로는 요셉과도 같이 요셉의 꿈이 구덩이에 빠지고, 이와 같이 상인에게 팔려가는 이와 같은 일들을 우리가 경험하면서 요셉의 꿈이 무너졌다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내가 이제는 다시 한번 해석할 때 꿈이 깊어졌다, 절망적이다, 모든 것이 끝났다라고 여기는 <laughs>
우리가 저의 이 삶을 통하여 해석할 수 있는 그리고 이와 같이 위대한 상인에게 팔려가는 같은 우리가 나의 옷이 벗겨지고 우리는 무너졌다라고 생각할지 위대한 사건을 다시 한번 해석할 때 꿈이 깊어졌다. 이와 같이 우리는 때로 우리는 이 사건을 이와 같은 일들에 대해서 정말 이와 같이 때로 우리는 내가 꾼 꿈들 주님께서 주신 이와 같은 일들에 대해서 정말 절망적이다, 꿈이 이제는 무너진 것이 아니라 더 깊어졌음을 우리가 주님께서 통하여 이루시기 원하시는 그 사명을 바라보시며 이제는 어떻게 무너진 것이 아니라 더 깊어졌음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주님께서 나를 통하여 이루시기 원하시는 그 사명을
일들을 경험한다 다시 한번 주님의 눈과 모든 것이 끝났다라고 여기는 일들을 경험한다 할지라도 다시 한번 주님의 눈과 마음으로 해석하는 가운데 꿈이 우리의 나가느냐로 말하면 주님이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나의 삶을 한 걸음씩 나가는 주님은 오늘 나를 통하여 원하시는 것이 있다면 주님의 귀한 자녀가 절망하고 낙심하는 자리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고 또한 기뻐하시는 원하시는 것이 있다면 주님의 귀한 자녀가 절망하고 낙심하는 자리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고 또한 주님 기뻐하시는 일로 우리의 삶을 한 걸음씩 기뻐하시는 마침내 통하여 주님의 그 놀라운 역사가 함께하였음을 다시 한번 바라보면서 오늘 이 새벽 주님을 더욱더 기뻐하시는
이제는 어떻게 우리의 삶을 바꿔나가느냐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나의 삶을 한 걸음씩 나가는 주님은 오늘 나를 통하여 우리의 삶을 한 걸음씩 옮겨나갈 때 마침내 통하여 주님의 그 놀라운 역사가 함께하였음을 다시 한번 오늘 이 새벽 주님을 더욱더 주님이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더 나갈 주님의 신실한 자녀와 백성 되시기를 다시 한번 늘 주님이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나갈
사랑의 주님, 오늘도 주님께서 크신 은혜의 여기까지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자녀와 백성 되시기를 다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때로 다 해석할 수 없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몰려온다 할지라도 오늘 요셉을 통하여 여기까지 인간적인 눈으로 본다면 때로 다 해석할 수 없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몰려온다 할지라도 오늘 요셉을 통하여 다시 힘을 얻고 마침내 주님의 꿈을 이루어 나갈 수 있었던 이 꿈이 저를 통하여 정말 넘쳐날 수 있었던 이 놀라운 능력과 다시 힘을 얻고 마침내 주님의 그 꿈을 이루어 나갈 수 있었던 생명이 저를 통하여 정말 넘쳐날 수 있었던 이 놀라운 능력과 권세가 나타날 수 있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를 통하여 주님의 그 큰 역사가 날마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늘 좋은 일만 있기를 사랑의 주님, 오늘도 주님께서 크신 주님, 우리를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꿈이 무너지는 것 같았지만 이 꿈이 깊어지는 이 모든 일들을 저희들 다시 한번 해석하면서 저가 주님 인간적인 눈으로 본다면 꿈이 무너지는 것 같았지만 생명이 깊어지는 이 모든 일들을 저희들 다시 한번 해석하면서 저가 다시 나타날 수 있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를 통하여 주님의 큰 역사가 날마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나이다. 아멘. 예, 오늘도 주님의 복된 역사하심이 여러분 함께 하시기를 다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나이다.
아울러 기침 때문에 여러분 예배 많이 방해되는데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아멘.
빨리 몸을 건강하게 회복해서 건강한 목소리로 주님과 함께 영광의 자리에 서기를 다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주님의 복된 역사심이 여러분 함께 하시기를 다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아울러 기침 때문에 여러분 예배 많이 방해되는데 다시
많이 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할렐루야. 늘 건강들 하세요. 네, 죄송합니다. 네. 네, 다 나왔습니다, 이제. 네.